네, 이백오십오 번입니다. 자, 주어진 등식이 성립할 때 다음을 만족시키는 이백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이백 이하의 자연수. 자, 그러면 이 복소수 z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파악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복소수 z를 자, a 더하기 비아이라고 놓을 거고요. 자, 이때 a하고 b는 얘들아 실수라는 이런 조건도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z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겠죠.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보자고요. 자, 일 빼기 i에 자, z는 자, a 플러스 비아이고요. 자, 마이너스 i의 z바니까 a 빼기 bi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이제 일 빼기 i다 이 소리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복소수 상등 조건에 의해서 자, 좌변을 얘들아 실수부하고 허수부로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오른쪽 실수부하고 자, 허수부하고 서로 같다 이렇게 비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전개를 잘 해줘. 잘 하죠. 자, 여기는 A고요. 자, 그럼 A는 실수부니까 이쪽으로 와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해야지. 자, 실수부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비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플러스 B 이쪽으로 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전개해 보면은 자, 플러스 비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죠. 마이너스 B 실수부니까 이쪽으로 와요. 자, 그럼 이제 허수부는 자, 요렇게 요렇게 하면 허수부가 나오죠. 마이너 A 플러스 B죠. 마이너 A 플러스 B가 되고, 자, 여기도 허수부 마이너스 에이아이니까 마이너스 A까지도 허수부가 됩니다. 그럼 정리하면 얘는 A만 남고요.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비아이가 일 빼기 자, 마이너스 여기 일이 생략돼 있죠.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럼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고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다 하면 되겠죠. 자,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고요. 자, 허수부는 여기 허수부끼리 같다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따라서 자, A는 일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 A 자리에 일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자, B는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자, 복소수 Z가 어떻게 생겼다? 일 더하기 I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요 단계로 갑시다. 이제 요 Z 자리에 얘를 자, 대입을 해주시면은 자, 일 더하기 i의 이엔 제곱이죠. 이엔 제곱은 마이너스 이의 n제곱 곱하기 i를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 자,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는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자, 일 더하기 i의 제곱에 다시 n제곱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일 더하기 i의 제곱 전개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좀 공식처럼 여러분 자주 나오는 건 좀 공식처럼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개해보면요, 여러분 이 아이 됩니다. 이 아이. 자, 왜냐하면 일 더하기 이 아이 더하기 i 제곱이잖아. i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자주 나오는 거는 공식처럼 기억하고 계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좌변은요, 자, 이 아이의 n제곱이 된다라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계산하게 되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자, 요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근데 오른쪽이 뭐냐면 오른쪽은 자, 마이너스 어, 이엔 곱하기 i다라는 거야. 그럼 양변에 이엔, 이엔 이렇게 날려주면은 끝나죠. 자, 그럼 결국 우리가 찾는 것은 i를 n제곱했더니 마이너스 i 되는 게 언제냐라는 거죠. 우리 i는요, 알고 있죠? 총 네 개가 반복되는 거 알고 있잖아요. 자, i 일 제곱은 그대로 i고요. 자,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i 세제곱이 어, 마이너스 i고요. 자, i 네 제곱이 일이잖아.
그리고 다시 i 오제곱은 어, 다시 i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쪽 라인이 싹 다 i가 되는 거고 요쪽 라인이 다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우린 지금 마이너스 i를 찾는 거니까 어, 어느 라인? 요 라인을 찾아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n 값을 불러볼까요? n은 자 삼부터죠. 자, 그 다음은 네 개씩 반복되기 때 네 개씩 반복되죠. 계속 사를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삼 더하기 사 되겠죠. 다시 사를 더해주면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요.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계속 네 개씩 반복되니까 사씩 더해주면 되거든요. 자, 그럼 이백 이하니까 자, 어디까지 자, 가야 되겠습니까? 점점점 삼 더하기 사 곱하기 한번 가보자. 자, 그러면 이백이 되려면 얘가 오십이면 이백이죠. 근데 여기까지 하면 이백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사십구까지 가야 되겠죠. 사십구까지. 자, 그럼 우리는 자, 규칙을 발견했습니다. 자, 사, 사, 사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사십구니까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십구 개라는 거 확인이 되셔야 되겠죠. 그럼 얘까지 포함해서 몇 개입니까? 오십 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자, 몇 개다? 네, 오십 개가 되겠네요.